여전히 비 내리는 자그레브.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것을 찾다가 크로아티아 전통 춤 배우기를 신청했다. 크로아티아에서 유명한 프로슈토와 라키아와 함께하는 춤 배우기.
It dry on a wind for five years, and after that you can eat it.
라키아는 일종의 브랜디인데 자두, 허브, 꿀 등으로 만든다. 사십 도에서 육십 도가 되는 꽤 센 술이다.
But it's good for your stomach. If mm. By my father, mm, some other herbs that he mixed, I don't know what. what.
How can I say thank you in Korean?
Okay. Hvala.
Hvala. Hvala.
Hvala, yes.
Hvala.
Hvala, hvala.
Hvala. Hvala. Hvala.
Hvala, yeah. <laughs>
How about cheers?
Mm, cheers. Uh, živjeli.
Živjeli.
Yes.
Mm.
<laughs>
크로아티아의 지역은 크게 다섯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 현재 수도가 있는 자그레브, 북동쪽의 슬라보니아, 아드리안 해안을 따라 있는 서부 달마티아, 중앙인 리카, 북서쪽의 반도 이스트리아이다. 역사적으로는 크게 베네치아 공화국, 오스만 제국, 그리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지배를 받았는데 베네치아 공화국은 십삼 세기에서 십팔 세기까지 달마티아 지역을 다스렸고 이는 이 지역의 건축 미술학에 큰 영향을 준다. 풀라 아레나, 유프라시안 성당 등이 대표적으로 있다. 이때부터 두브로니크는 무역의 중심지였다고 한다. 오스만 제국은 십오 세기에서 십육 세기 사이에 달마티아, 슬라보니아, 리카 등 크로아티아 전역을 지배했다. 크로아티아의 요새가 많은데 설명을 보면 죄다 오스만 제국을 막기 위해 지어졌다고 한다. 부렉, 체바피 등의 음식도 오스만 제국에서 넘어왔고 크로아티아어에 영향을 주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십구 세기 말부터 일 차 세계대전까지 지배했는데 크로아티아의 사회, 정치, 현대 행정체계 등 많은 부분에 영향을 주었다고 한다.
But you're a slow drinker, you have to drink more. <laughs>
술을 계속 먹으며 각 지역의 특징을 들었다. 먼저 자그레브는 크로아티아 전체 인구 사백만 명 중 거의 백만 명이 사는 명실상부 최대의 도시다. 슬라보니아는 평원지대로 크로아티아 독립전쟁 당시 가장 데미지를 많이 입은 지역이다. 전쟁 전에는 농업, 상업 등 경제의 중심지였다. 전통 옷을 보면 이렇게 밝고 장식이 화려하다.
Yeah.
꼭 방문하길 바란다고 추천을 하셔서 이 다음 주에 바로 부코바르로 향했다. 이 지역의 전통춤 폴카를 배웠다.
Mm.
리카는 크로아티아에서 가장 큰 산맥이 있는 곳으로 해안가를 따라 내려갈 때 볼 수 있었는데 거대한 돌산이 정말 아름답다. 이스트리아는 롤링 힐즈로 유명하고 주요 도시로는 풀라가 있다. 화이트 와인으로 유명한데 신맛이 나서 개인적으로 우리 취향은 아니었다. 우리 여행에서는 일정상 아쉽게 제외된 지역이다. 달마티아는 우리에게도 유명한 지역이 많다. 두브로브니크, 스플릿, 플리트비체 국립공원 외에도 여름 파티섬으로 유명한 흐바, 비스, 브라치 등 여러 아름다운 섬이 있다. 레드와인이 유명하고 크로아티아 전통 음식인 페카가 이 지역에서 유래됐다. 두브로브니크의 전통춤 린조와 이름은 들었지만 잊어버린 춤을 배웠다. 왈츠풍의 춤 두 개도 더 배웠다.
One, two, three, four.
정신없이 먹고 마시고 춤을 추다가 나오니 깜깜하다. 취기를 가실 겸 자그레브 시내를 돌아다닌다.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국민 간식 프리툴라도 샀다. 즐거운 밤이 지나간다.